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0년 11월 16일 오후 3시 15분입니다. 두 번째 매매일지가 되겠습니다. 좀 많이 틀려져서. 삼성전자가 전고점을 돌파했네요. 지금 최고점 갱신하고 있죠. 당분간 더 간다고 판단을 했고, 종목수를 더 늘렸습니다. 지금 11종목 보유하고 있고요. 사실상 뭐 셀롬 애들은 거래 정지라, 뭐 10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36,000원 플러스로 오늘 마감하는데요. MVH 코리아 뭐 12%까지 수익 주다가 6%를 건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절반이 그냥 챙긴다 생각하고 6만원 챙겼습니다. 수익. KRX 오늘 손절매한 거 메꾸고 36,000원 수익으로 마감하고요. 오늘 뭐 MVH 코리아는 오늘 매수했는데 그냥 12% 먹지 그러냐 하는데 뭐 그냥 5% 이상이면 만족합니다. 그냥 만족해야죠. 뭐 이 정도 뭐 20% 30% 노리고 지금 기다린 거니까, 안 그랬으면 10%에서 12%에서 그냥 만족하고 매도했을 텐데, 뭐 상한가 생각하고 한번 쭉 장대봉 밀어주지 않을까 하다 기다려봤는데 뭐 할 수 없죠. 뭐 이런 거는. 오후에 매수한 종목은 증권주 중에 과거에 강했던 유진투자증권, 전고점 돌파했죠. 요거 지지선 요거 한 3,300원 지지선 보고 한번 가져가 봅니다. 그 다음에 오후에 매수한 게 케이프, 케이프는 운송, 요즘 운송 이쪽이 좀 계속 뜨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매수해 봤는데, 요건 좀 짧게 가져가겠습니다. 요 양봉 있죠? 요 하단부 4,300원 정도, 손절매선 잡고 가져가겠습니다. 이건 길게 안 볼게요. 많이 지금 뭐 오른 상태라. 그 다음에 에스맥도 지금 좀 오른 상태라 짧게 지고 가겠습니다. 여기 뭐 짧게 뭐 한 요거 야 뭐 요 정도, 요거 음봉 하단부 한 1,630원 정도, 깨지면 손절매하겠습니다. 그다음 하나 머티리얼즈, 뭐 삼성전자 가니까 반도체 관련주 하나 그냥 찍었습니다. 뭐 딱히 뭐 연구를 안 했고, 뭐 대형 뭐 그냥 뭐 전고점 돌파 시점이고 삼성전자가 가니까 얘도 따라가지 않을까 하고, 또 주봉 21선 근처에 있어서 요거 또 지지선이 눈에 보이고요. 요 장대봉 하단부 19,750원 손절매선 잡고 가져가 보겠습니다.
예, 뭐 장이 좋아지려는지 뭐 잘 모르겠는데, 지금 지수 차트가 지금 보면 좋은데요? 주봉 차트에서는. 예, 월봉에서도 뚫고 올라가고 전고점 한번 시도하겠다, 도전하겠다는 뜻이죠. 예, 예. 그래서 종목을 좀 늘렸습니다. 예. 뭐 돌파할지 안 할지 모르고 또 돌파하고 또 더 갈지 안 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, 예, 이게 뭐 개미 유혹하는 건지 뭐 그 부분을 알 수가 없어서, 예, 그냥 흐름에 맞게 종목 좀 늘리고 좀 아니다 싶으면 다시 종목 줄이고, 예, 그런 식으로 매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예, 코스닥도, 예, 다시 예, 여기서 이제 반등, 강한 반등 기대해 보면서, 예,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. 코스닥 쪽이 좀 힘이 좀 약할 것 같네요. 예, 뚫고 내려와 가지고. 예, 그래서 지금, 예, 증권주하고 담은 게, 예, 뭐 하나 머티리얼즈처럼, 예, 이런 거 반도체 좀 느린 거 좀 선택을 했습니다. 일부러. 예, 계룡건설 뭐 이런 거, 가스공사 이런 거 전부, 예, 코스피 쪽이죠. 예. 당분간 주식 시장은 뭐 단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네요. 뭐 장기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예, 예측할 수 없을 때 분산 투자하고, 예, 현금 많이 보유하고, 예, 천천히 가야죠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수익은 짧게 잡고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